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년 유월 고객상담센터 월례 조회를 시작하겠습니다. 그럼 첫 번째 순서로 기획이사님 인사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 먼저 유월 삼십일부로 영예로운 정년퇴직을 하시게 됐습니다. 우리 이미용 상담사님, 예, 축하드리고요. 그리고 신영순 상담사님 축하드립니다. 고생 많으셨습니다. 사실상 이 어려운 어떤 상담 업무를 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 조직이 존재하고 또 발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 오늘 이 영광스러운 자리이고 또 아쉬운 자리이기도 한데 두 분 상담사분 정년퇴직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항상 행복하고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사회서비스팀 임미용입니다. 얼마 전 어, 조직 활성화 교육을 다녀왔는데요. 어, 효율적인 생산성과 고객 만족을 위한 중요한 요소들에 대한 교육을 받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그 중요한 것이 다정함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어, 우리 사회서비스 우리 팀들의 다정함이야말로 저한테 정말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. 그 다정함으로 인해서 제가 용기를 내서 힘을 받고 상담에 임할 수 있었고 여러 가지 많은 도움을 받아서 오늘과 같은 이렇게 영광스러운 정년이라는 마무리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저는 앞으로 내 안에 있는 이렇게 무한한 에너지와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더 많은 지혜가 있다는 것을 믿고 제이의 인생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건강하시고 그다음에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는 이천십이 년 입사하여 보건진료소 통합정보 시스템 업무를 하게 되었습니다. 업무를 하면서 나름대로 천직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보람도 있었고 이 일을 하는 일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다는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.
지금까지의 업무를 바탕으로 제이의 인생을 설계하는 데 큰 꿈을 가지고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 있도록 제 꿈을 펼쳐나갈 것입니다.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
그 두 분 정년 퇴임을 축하드립니다. 우리 원의 도전과 새로운 역사를 이 상담센터와 우리 시스템 본부가 같이 만들어 나가고 있고 진화해 나가고 있고, 이 과정에서 여기 계신 분들이 제일 저는 중요한 일을 했다고 하거든요. 그 중요한 일 해주신 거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리고요. 진짜 앞으로 나가셔서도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